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롱머리를 준비를 했는데 웨딩샵에 다녀보면 시간이 굉장히 시간을 맞춰준다는 게, 헤어스타일을 만들어서 시간을 맞춰준다는 게 굉장히 어려운 일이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복잡하거나 어려운 기법을 쓴다거나 이러면 스스로 하기가 좀 힘이 들 수 있으니까 웨딩샵에서 가장 선호하면서도 빠르고 쉽게, 그리고 크렘이 걸리지 않고 고객이 선호하는 스타일, 한복에 잘 어울리는 우아하고 단아한 스타일, 이런 걸 제가 한번 준비해 보았거든요. 일단 먼저 섹션을 top에서 nape에 2등분 한다 생각하시고 이렇게 제가 포니테일 했어요. 그리고 머리숱이 많은 경우는 보통 너무 그 머리숱을 다 감당하기가 힘들잖아요. 디자인을 다 낸다는 게. 그러니까 요거를 숨겨버리세요. 만약에 숱이 적으면 적은 대로 또 모발을 더 많게끔 보이게끔 노력도 해야 되지만, 또 숱이 많은 경우는 너무 부담스럽지 않게 숨겨서 단아하게 간단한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자, 먼저 여기 backcomb을 두피 쪽에 nape 라인에 조금 더 힘있게 이렇게 갖다 밀어주세요. 그리고 겉에는 빗질을 곱게 해서 제가 이 부분은 싱을 대지 않고 이 모발로만 그냥 그대로 토대를 만들 거예요. 자, 이렇게 터덜터덜함은 이렇게 제품을 발라서, 제가 왁스 이런 걸 써봤더니 너무 거칠어져요. 왁스는 좀 결을 잘 못 잡아주고 뻑뻑하거든요. 빗질하기가 좀 엉키고 매끄럽게 잘 빗질이 되는 거는 이런 오일 종류가 좋더라고요. 제가 써보니까. 그래서 터덜거림을 확실히 잡아줄 수 있는 게 이런 제품도 되게 작품을 내는데 중요하다는 거 제가 이걸 공부하면서 느끼게 됐어요. 자, 이렇게 끝부분에다가 다시 포니테일을 해서 이걸 말아주세요. 이렇게 말아서 그대로 다시 고정해 줄 거예요. 자, 싱을 넣지 않고 그대로 이렇게. 요때 이게 너무 커지지 않게끔 하기 위해서 제가 별도로 싱을 넣지 않고 돌렸어요. 바로. 그리고 이렇게 고정합니다.
핀으로 고정해 주세요. 단단하게 흘러내리지 않아야 되기 때문에 다시 한번 단단한지 확인해 보고 좀 불안하면 핀을 더 꽂으셔도 관계없어요. 이렇게 해서 스프레이로 살짝 머릿결을 정리해 줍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제 top 부분의 모발은 여기 backcomb을 넣어서 볼륨을 만들어줘야 되겠죠? 이 부분은 top에 볼륨을 살살살 보풀하게 밀어내면서 이렇게 볼륨을, backcomb 연습도 안 되는 분들은 좀 해주셔서 backcomb이 잘 들어가서, 사실 backcomb이 올림머리에서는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어요. 왜냐면 올림머리는 적절한 고객의 얼굴 스타일에 맞게 적절한 볼륨을 만들어줘야 잘 어울리는데, 그 볼륨을 내 맘대로 조절이 안 되면 스타일 내기가 굉장히 어려워져요. 그래서 항상 적절하게 볼륨을 그때그때 필요에 의해서 만들어줘야 되는 상황에 내가 그걸 자유자재대로 만들 수 있는 능력을 키워보시는 것도, 그거는 따로 비법은 없고요. 방법을 정확히 알아서 내가 매일 연습해 보는 거, 그게 잘하는 방법인 것 같아요. <laughs> 자, 그리고 이렇게 빗질해서, 자, 빗질도 backcomb이 넣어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빗을 이렇게 직선으로 빗질해 버리면 안에 있는 backcomb이 풀려버려요. 그래서 빗을 이렇게 누여서, 이렇게 누여서, 이렇게 누여서 겉빗질만 이렇게 해줘서 볼륨을 유지하면서 겉에는 매끄럽게 유지해주고 고정해주면 되는 거예요. 자, 이때도 마찬가지예요. 항상 결 정리를 해주는데 저는 이렇게 오일 종류를 쓰거든요. 자, 이렇게 그러면 훨씬 터덜거림을 방지하면서 매끈도를 유지해 줄 수가 있어요. 고객분들도 좀 깔끔한 게, 어차피 내가 깔끔하게 가려고 마음 먹었으면 최대한 깔끔하게 만들어주는 것도 나중에 완성도가 높겠죠. 이렇게 자, 볼륨을 만들어주는데 살짝 밀어서 볼륨이 사라지지 않게끔. 자, 백콤을 잘 만들어 놓고도 요런 작업들이 안 돼서 빗질해서 안 되고 또 핀에서 안 돼서 이렇게 볼륨감을 다 떨어뜨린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대로 내가 볼륨을 살렸으면 내가 어느 정도의 볼륨을 만들어야 되겠다 싶으면 그걸 반드시 내가 꼭 볼륨이 사라지지 않게끔 주의해서 보정해 주시면 내가 원하는 스타일대로 되겠죠. 자, 그리고 고객의 이미지는 여기 볼륨에서도 얼굴선에서 또 느껴지기 때문에 얼굴 변화가 많이 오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볼륨을 잘 유지시켜주고 적당한 볼륨 그런 걸 고객 얼굴에 체크하면서 들어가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이 앞라인이에요. 사실 이 뒤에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어찌 보면. 근데 이쪽 부분은 정말 크림도 많이 걸리고 고객이 원하는 것도 달라지고 또 볼륨에서나 디자인적으로 어울리지 않으면 고객분들이 가장 불만이 많이 올 수 있는 게 이 부분이고, 이 부분을 정말 잘하면 또 고객분들이 대만족할 수 있는 부분이 사실 얼굴 라인이거든요. 자, 이 부분에서 가장 주의할 점은 이 가마선에서 너무 이렇게 지금 벌어져 있죠? 이렇게 벌어지면 스타일이 예쁠 수가 없어요. 이거를 딱 모아줘야 되거든요. 이게 모아주려면 이게 전체적으로 지금 세팅이 되어 있다 하더라도 이 부분을 다시 드라이로 잡으셔야 돼요. 드라이기나 고데기로 잡아야 되는데 먼저 드라이로 잡아주는 게 더 저는 볼륨을 더 잘 만들겠더라고요. 자, 제가 머리를 이 부분을 드라이로 잡는 거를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할게요. 자, 섹션을 나눠서 이 부분을 90도로 드세요. 90도로 들어서 얼굴 쪽 이렇게 밀어주세요. 이렇게 밀어서 얼굴 쪽으로 뜸을 들여주세요. 자, 이렇게 돌려주세요. 여기도 바람 쐬주고 돌려서 3, 3, 자, 그리고 밑에도 내려주면서, 자, 그러면 이 부분이 바짝 서죠? 이 부분이. 자, 이쪽 부분도 마찬가지예요. 자, 이쪽 부분도 같이. 자, 이 부분은 자, 얼굴 쪽으로 일자로 두는 게 아니라, 자, 이렇게 해서 약간 이렇게 돌려주세요. 자, 이렇게 돌려주세요. 이렇게 돌려서, 자, 이렇게 하면 이 부분이 어때요? 바짝 살죠? 이렇게 해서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고데기로도 한 번 더 잡아주면 이 부분만 잘 잡아서 스타일을 내주면 크게 시간도 많이 걸리지 않으면서 고객분들의 어떤 만족도를 높일 수 있는 그런 스타일이 되겠어요. 이렇게 이쪽 부분도 다시 한번 가마 부분에서 뿌리를 아까 살렸죠? 다시 한번 이렇게 하면 훨씬 더 힘이 생겨요. 앞부분이 주저앉지 않고 이렇게. 자, 이렇게 하면 이쪽 머리부터 제가 이렇게 한 다음에, 자, 여기는 모발이 지금 앞머리가 길기 때문에 2등분 해서 먼저 이 부분을 고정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여기에서 주의할 점은 귀 반, 귀의 2분의 1에서 귀가 보이게끔 이렇게 살짝 걷어주세요. 자, 이렇게 귓바퀴를 지나서 귀가 완전히 가리지 않고, 완전히 가리면 깔끔한 맛이 떨어지고 흘러내린 것 같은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귀 반절 정도 이렇게 오는 게 가장 예쁜 선이에요. 자, 이렇게 다시 한번 빗으로 눌러서 이렇게 와서 이 부분은 이렇게 일단 임시 고정해 주세요. 이렇게 임시 고정 핑클핀으로. 왜냐면 앞선에서 또 여기에 와서 연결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일단 고정해 주지 마시고 이렇게. 네, 여기 이제 가마선은 제가 백콤을 앞머리를 살짝 넣을게요. 살짝 넣어서 아까 고데기로 잡아놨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볼륨을 만들 수가 있어요. 살짝 스프레이 뿌리고 빗질해서 이때도 결정이 들어가 주세요. 그래서 그대로 자, 이때 눈꼬리에서 약간 사선으로 가주는 게 가장 예쁜 선이거든요. 이렇게 한 다음에 이것도 임시 고정. 자, 핑클핀으로 고정해 놓고요. 자, 이 앞부분 다시 한번 볼륨을 체크합니다. 이렇게 들어서 임시 고정했던 걸 살짝 밀어서 모양을 디자인해 주세요. 이렇게 다시 한번 옆에 연결해 주세요. 고정해 주시고 여기도 살짝 앞쪽으로 얼굴 라인. 저는 현장에서도 이렇게 똑같이 이런 디자인으로 이렇게 해주거든요. 이렇게 한 번 더 잡아줍니다. 그래서 스프레이 한번 뿌려주고 이쪽 사이드 부분도 같은 방법으로 해주세요. 일단 약간 가려주고요. 이 부분을 결정리한 다음에 귀 반절, 귀선의 반절로 귀를 반 덮을 만큼의 느낌을 살려서 이렇게 임시 고정을 해줍니다. 임시 고정을 해주고 이 부분 결정리한 다음에 백콤 넣어주고 이때 얼굴 쪽으로 이렇게 밀어주세요. 여기가 벌어지면 예쁘지 않기 때문에 최대한 얼굴 쪽으로 오게끔. 자, 이렇게. 여기도 임시 고정.
자, 이런 핀으로 한번 이렇게 눌러줍니다. 당겨서 얼굴 쪽으로 오게끔 또 여기나 빗질해서 진짜 앞쪽 부분을 이렇게 고객의 이미지에 맞춰서 잘 살려줘 버리면 뒤에 머리는 따라오는 거기 때문에 크게 그램이 걸리지 않아요. 이렇게. 얼굴 쪽에 밀착을 시켜서 뜨지 않게끔 해줘야 자연스럽거든요. 이렇게. 이 앞부분만 잘 처리해주는 연습만 좀 하시면 크게 어려움이 없을 거예요. 네, 이렇게 얼굴 쪽에 이렇게 모아지게끔 이마가 다 보이지 않고 이렇게 코선에서 가려져서 눈이랑 이 부분이 이마가 최대한 넓게 보이지 않게, 그리고 이 부분이 살게 이렇게 스타일을 내면 굉장히 어울리는 스타일이 되거든요. 우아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요 아까 임시 고정했던 거 이거를 제 핀으로 고정하겠습니다. 그대로 형태가 흐트러지지 않게끔 그대로 고정해 주세요. 그대로 이렇게 임시 고정한 스타일을 그대로.
네, 여기도 마찬가지 그대로. 네, 여기에서는 크게 손댈 게 없어요. 그냥 있는 모발을 고정만 시켜주면 되거든요. 이렇게 이 부분이 좀 처졌다 싶으면 보시고 일단 고정을 해놓습니다. 자, 이때도 또 머리가 이렇게 터덜거림이 생기면 에센스 발라서 핀으로 고정해주고요. 자, 이렇게 이때는 뭐 어떤 다른 특별한 디자인을 내지 않고요. 그냥 실장이다 생각하고 크게 모양이 없기 때문에 자, 이렇게 두 가닥으로 나눈 다음에 이걸 그냥 쉽게 꼬기 기법으로 돌려서 시계 방향으로 꽈서 고정시켜주면 돼요. 이때 결정리를 깔끔하게 해주는 게 포인트겠어요. 이렇게 그대로. 자, 그 다음에 여기도 결정리 해주시고 다시 꼬기 기법으로 또 실전에서는 너무 많은 시간을 걸리게 되면 행사장에 가야 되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오래 고객분들을 붙잡고 있을 수가 없더라고요. 또 다음 파트도 또 있고 이러기 때문에 그걸 계산해서 좀 쉽게 빠르게 할 수 있지만 디자인은 흐트러짐이 없게끔 고객 만족도가 또 중요하니까 이렇게 이때는 제가 실핀을 사용하지 않고요. 그냥 U자핀으로. 왜냐면 얘가 너무 죽어있으면 보기 싫거든요. 볼륨을 만들어줘야 되기 때문에 실핀을 쓰게 되면 볼륨이 떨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큰 U자핀은 고정력이 좋거든요. 제가 다시 한번 만져볼게요.
자, 이렇게 제가 만든 꽃도 한번 이렇게 꽂아봤거든요. 네, 한번 보시고, 이렇게 이 혼주 헤어 up 스타일인데요. 이 머리는 앞 포인트가 중요한 스타일입니다. 자, 어때요? 한번 연습해 보세요. 네, 감사합니다.